제 작전은 이번에도 1등 해야죠.
둘 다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있었어요.
규민이 형이 3그리드 강등이라는 걸 알고 규민이 형보다 앞에 서면은 규민이 형은 한 단계 더 등수가 하락하는 거잖아요.
김규민 선수의 차에서 분노가 느껴진다고 해야 할까요?
자, 이제 차량들이 코스로 진입을 하고 있는데, 네, 드디어 이제 1분대가 나왔습니다. 강병인 선수가 먼저 1분, 오, 박동섭 선수가 바로 깼어요. 1분 46초 51을 찍었습니다.
김규민 올라오죠. 45초 70.
저는 이번에 정말 칼을 갈고 나온 서한 GP 두 선수랑의 경합이 조금 더 걱정되긴 해요.
자, 서한 GP팀이 굉장히 많이 달라져서 돌아왔어요. 장준호, 신호진 선수 드디어 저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한 GP 선수들이 이제 또 2위, 3위로 올라왔습니다. 자, 박동섭 선수 3위로 올라갔어요. 예, 순위가 이제 다시 또 조금 바뀌고 남아있는 시간이 이제 3분대입니다.
우진이가 타이어 체인지, 우진이 타이어 체인지.
오, 지금 2위로 올라갔습니다. 신호진 선수가 45초.
올라왔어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3그리드 페널티를 받게 되다 보니까 일단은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볼 생각입니다. 이번에.
무조건 우승하겠습니다.
뭐 김민 선수는 4그리드잖아요. 초반 자기 싸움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3그리드 페널티를 받았는데 사실 이번 라운드가 제가 웨이트가 다 없어졌어요.
서한 두 선수가 원투로 있기 때문에 결승이 기대가 됩니다.
자, 빨간불이 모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꺼지면서 아반떼 N컵 N클래스의 본격적인 레이스 시작됩니다.
자, 스타트에서 큰 문제가 있었던 선수들 없어요.
네.
스타트가 4대 중에 장준호 선수만 스타트가 조금 늦은 상황이었어요.
오, 자, 박동섭 선수가 2위로 올라왔어요.
자, 장준호 선수 뭔가 아쉬운 상황이에요. 김규민 선수 물고 들어갑니다.
자, 김규민 선수도 들어갔죠. 김규민 선수가 3위로 올라갔고.
동서가 우진이 빨리 넘어가야 돼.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박동섭 선수 바로 뒤로 또 김규민 선수예요. 두 선수 지금 다시 한번 붙었습니다.
네. 자, 김규민, 자, 바깥쪽으로 아웃라인 선택했는데요.
자, 아웃라인. 이제 그 다음 코너가 인사이드가 바뀌어지는 곳이에요. 자, 인사이드 김규민 선수 들어가나요? 아, 이렇게 추월의 성공을 김규민 선수가 해내고요.
이렇게 김규민 선수가 이렇게 빨리 치고 올라올 줄 몰랐고요.
박동섭 선수가 라인이 좁아지다 보니까 제가 그걸 이용해서 아웃으로 잘 추월을 해내서 1번에서 97까지 들어가서 잘 다행히도 무사히 contact 없이 잘 해냈던 것 같습니다.
신우진까지 노리고 있는 김규민이에요. 김규민 선수 지금 상당히 저돌적입니다.
자, side by side에서 자, 바깥쪽에서 돌아나가고 있는 김규민 이제 in으로 들어갑니다.
side by side.
자, 둘이 거의 붙었어요.
자, 이게
일단 추월에 성공은 했습니다. 김규민이 1위로 올라갑니다.
김규민 선수가 진짜 무서운 선수구나라는 걸 이번 라운드 때 저 역시 느껴버렸습니다.
자, 신우진 선수까지 넘어간 김규민 선수예요. 김규민 선수는 혼자 독주하고 있어요.
네.
자, 그 뒤로 신우진, 박동섭, 장준호인데 가장 간격이 더 이상 벌어지지도 그렇다고 좁혀지지도 않고 있어요.
들지 마. 한 바퀴 더 마지막까지 밀고 가다가 마지막 빼줘야 되는 거야. 빼주지 마. 일부러 빼주지 마.
지금 신우진과 박동섭, 자, 간격이 너무 좁아요.
아, 자, 이제 막판 박동섭이 역전에 성공하나요?
자, 박동섭! 하지만 자, 하지만 다시 한번 추월을 성공합니다.
아, 이게 뭔가요? 자, 다시, 다시, 다시. 자, 결국 김규민 선수가 체커기를 받으면서 우승, 그 뒤를 이어서 박동섭 선수와 장준호 선수가 들어오고.
자,
무엇보다 가장 기쁜 건 규민이가 페널티를 받고서도 우승을 했다는 사실이 너무 기쁘고.
다시 1등 한 김에 이번 라운드 올해 N1 시즌 챔피언 가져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